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7장 25절에서 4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명령은 아니지만 사도적인 판단으로 혼자 사는 독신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결혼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어려움에 처한 상황에 따른 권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울은 처녀와 총각이 독신 상태로 있기를 원한다라고 권면하면서 물론 결혼하는 것은 죄가 아니다. 그러나 임박한 환난으로 인해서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바울의 권면은 이 시대에 불신 결혼으로 인해서 자신의 신앙과 신앙적인 문제로 인해 결혼 생활에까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불신 결혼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해야 된다라는 권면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 대상자가 너무 좋아서 결혼을 생각하지만 신앙이 맞지 않음으로 인해서 개인의 신앙도 무너지고 그로 인해서 결혼 생활도 무너질 수 있는 어려움이 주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바울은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 후에 남편을 섬기느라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아내를 섬기느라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그렇게 주의하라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독신으로 결심한 자들을 존중해주고 재혼을 하려거든 주 안에서 재혼해서 성도 간에 재혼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결혼과 관련된 모든 상황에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 결혼은 일륜지 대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중요한 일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배제한다면 결국 우리의 인생에 좋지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혼을 앞둔 우리 젊은이들과 부모님들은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로 결혼을 잘 준비하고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 생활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두고 모든 결정을 잘할 수 있는 지혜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